안녕하세요, 소희입니다. 남편이 일하는 병원에 왔는데요. 특별히 저희 어머니를 모시고 왔어요. 저희 엄마께서 제가 저번에 울세라랑 튠페이스 받았던 영상 보시고 피부과 오고 싶다고 하셔서 오늘 같이 왔어요. 요즘 대세인 인모드랑 얼굴을 환하게 밝혀주는 토닝을 받으시려고 해요. 같이 가볼까요?
필러 같은 건 싫으시죠?
글쎄 뭐 그러니까 좀 겁나네.
약간 관자 여기가 많이 들어가 있으셔가지고 여기 조금 채워주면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진짜 볼게요. 어머니 피부가 얇아서 온도가 엄청 빨리 올라와요.
온도가 높아지면 알람이 울린다고?
점점 빨리 올려.
엄마 뭐 아프거나 그래요?
아니야. 나는 뭐 따끈따끈하지 뭐. 뜨거울 정도까지는 아니고.
이거 마취 안 하고 그냥 하는 거지?
접촉이 잘 안 되면 약간 따끔한 느낌 들거든요. bipolar 고주파 장비인데요. 고주파가 진피층에 열 자극해서 피부 탄력 생기게 하는 치료고요. bipolar 장점이 안 아파요. 컷오프가 돼 있어서 온도를 sensing을 하거든요. 일정 온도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이제 꺼주기 때문에 화상 위험이나 이런 게 훨씬 안전해요.
슈링크 울세라 이런 거랑 다른 거예요?
슈링크는 울세라랑 비슷한 거고 튠페이스나 써마지하고 비슷해요.
뭐 하고 나서 주의할 점이랄까.
거의 그런 게 없어요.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어가지고 그냥 바로 그냥 요거 말고 얼굴에 살 빼주는 장비가 여기 옆에 딸려 있어요. 미니 FX라는 건데 요거는 하면 멍이 좀 들어요.
아, 얼굴에 살을 빼줘?
그러니까 얼굴에 볼륨이 좀 많은 분들은 살을 빼주고 이제 이중턱 쪽에 접히는 살 그런 거 빼주는 장비가 있는데,
지방을 녹이는 건가?
팻을 그거는 이제 high voltage 전기로 터트리는.
우와. 나 터뜨릴까?
이중턱 좀 터트리고 갈까? 이중턱이 괜찮다고 하더라고. 많이 해주면 더 좋지.
역시 다다익선.
고주파는 무조건 많이 할수록 좋아. 인모드 시술은 끝이 나셨어요. 얼굴 닦고 그러면 토닝 할게요.
오빠 멋있어.
요건 안에 있을 거를 쓰고 있어야 돼.
기미 치료를 위한 토닝 테스트.
엄마 안 아파요?
괜찮은데?
오빠 원래 토닝도 마취 안 하고 해요?
살짝 따끔따끔한 정도라서 마취 잘 안 해요. 토닝은 이제 피부 안에 있는 갈색이랑 검은색 멜라닌 색소를 터뜨려서 연해지게 하는 거죠. 깨진 색소들이 임파선이나 혈순환 따라서 흡수가 돼서 없어지기 때문에 반복을 해주면서 서서히 점점 옅어지는 거예요. 바로 한순간에 막 딱해지듯이 떨어지는 건 아니에요.
토닝은 연예인들도 시간만 나면 틈틈이 와서 받는 시술이라고 하는데
네, 그럼요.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제 하는 중이기 때문에 계속 해야 돼요.
계속 많이 받아도 괜찮은 거란 말이에요?
그럼요. 그냥 색소만 터뜨리는 거지 세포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기애도 안전해요.
토닝 기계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가요?
많죠. 토닝은 레이저를 이제 쏘는 기법이고 어떤 이제 장비로 토닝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고요.
차이가 많이 나나요?
좋은 장비랑 안 좋은 장비랑 차이가 좀 나죠. 물론 이제 뭐 장비만으로 시술 결과가 나오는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상의 안정적으로 나오는 레이저를 해야 효과를 좀 보시게 되고, 어떤 레이저는 이렇게 레이저를 이렇게 밟아서 쓰기 시작하고 뗄 때랑 출력이 다른 레이저도
응. 그건 어떻게 된 거죠?
그냥 이제 레이저 잘못 만든 거죠. 항상 일정하게 빔이 일정한 강도로 나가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안 되는 기계들도 있어요.
그런 걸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
효과가 없겠죠. 아니면 효과가 불규칙하게. 이렇게 해서 시술 끝이 나셨습니다.
먹어볼까요? 엄마 사랑해.